배고프다.
난 안 고파.
아, 배고파. 진짜 이렇게 감도 낮췄다가 내 꼬르륵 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그건 아닌데. 그럼 우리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자, 이제 누가 운을 한 명 딱 띄워봐.
고요. 그리고 정적.
아, 빨리 한번 띄워보세요.
너무나도 고요하다.
얘들아, 얘들아, 그 소식 들었니? <laughs>
무슨 소식?
십일월에 한다고? 우리 같이 할까, 이거? 아, 왜 아무도 대답이 없어? 응, 알겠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는 거 알겠지?
<laughs> 뭔데, 그게? 아, 야, 그 짹짹이에서 봤는데, 그 하, 상급생 합동훈련의 단이라고 그 상급생 온리전 열리거든?
응, 응.
이거 올해 십일월인데, 야, 같이 할래, 이거? 야, 어차피 우리 다 장르 다, 뭐지? 하는 거 다 달라가지고 같은 부스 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
아, 분야가 달라서.
어어어. 다 글, 그림, 코스 다 다르니까. 부스 같이 내도 되나? 어. 같이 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야, 넌 뭐 하겠다고?
아, 저는 할 것이 되게 많습니다.
아, 뭐 할 건데요?
일- 일러북도 내고 싶고요.
어, 어, 일러브.
아크릴 키링도 내고 싶고요.
응?
아크릴 스탠드도 내고 싶었지만 사람이 여유를 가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뺐고요.
네.
이미 여유 없지만 그 뭐냐 포카 만들 거예요.
<laughs> 왕, 포카.
응, 왕 포카.
아, 그거 하기로 했어? 좋아, 좋아.
왕 포카.
그거 너무 귀엽잖아, 왕.
응,
오케이. 그러면은, 음,
아, 저는, 나는,
음, 음.
응.
나는 캘리그라피로 포토, 투명 포토카드를 낼 건데,
어, 어,
약간 일코가 가능하게
오,
그런 캘리그라피를 해서 책갈피로도 쓸 수 있는 투명 포카를 만들 거고, 내 영혼을 바친 내 인생의 커플 타케코쿠와 타치칸을 섞어서
음.
글을 쓰고 싶어.
음흠.
그게 다야.
오케이, 좋습니다요.
자, 다음.
나는, 나는 코스를 하니까 일단 나의 최애 센조를 한번 건드려 봐야지 않을까.
너는 찍무.
일단은 센조의 일상과 일단 님복과 여장과 어, 여장도 만약에 기력이 된다면 하고
여장? 아, 미쳤다.
그리고 뭐 기타 등등 현대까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있고 이걸 한번 싹 다 모아서 포토북 한번 내보고 정말 더 기력이 남는다면 뭐 다른 거 엽서 한 번씩 뽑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야, 당장 기력 충전해.
<laughs> 내 기력 뽑아내.
당장 기력 만들어내.
내 기력도 넣어줄게.
휴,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우린 멋쟁이니까.
우리 멋쟁이야?
응. 몰랐어?
응.
멋쟁이였어.